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질문 주신 분은 지인 중에서 여자를 너무 밝히는 분이 계신데 이 지인분이 정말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할 정도로 여자를 막 밝히고 이렇게 한대요.
예. 예. 신고하세요.
<laughs> 근데 이분이 최근에 뭔가 이제 궁지에 몰릴 일이 생겼는지 완전히 개과천선에서 바뀌었다고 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보통 사람들이 재벌을 개 못 준다고 조금만 지나면 돌아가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도연보살님께 여자를 밝히는 것도 너무 밝히는 것도 무슨 무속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본인은 개과천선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 그런 건지 하고 질문 주셨네요.
제가 다 뜯어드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기 버릇은 개를 못 주는 확률이 많다. <laughs> 2번. 무속적으로는 문제가 있는 게 맞다. 갑자기 변했다 했잖아.
네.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겨서 변한 것 같다.
음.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될 정도로 심했다. 그 말씀 아닙니까?
네, 네.
좀 지금 질문자의 질문을 들었을 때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laughs> 무슨 일이 있었을 것 같다.
<laughs>
그 정도로 갑자기 사람이 변했다면은 아무래도 무슨 일이 있었겠지요.
네.
그죠? 뭐 여자 때에 큰 진짜 충격을 받았든지 아니면 경찰서를 갔다 오셨든지 <laughs> 두 개 중에 하나겠지.
네, 네. 네. <laughs> <laughs> 경찰서 가셨을 것 같아요.
<laughs> 성추행범 <laughs> 좀 조심하는 거.
네, 네, 네. 음.
<laughs> 쇼크를 받았다. <laughs>
그렇죠. 이제 뭐 이런 게 여러 번이 되면 진짜 문제가 있는 사람이 되니까. 네.
근데요, 그게 만약에 이 사람이 무슨 병적인 거라면은 성추행범은 또 성추행을 저질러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무속적으로 표현을 한다면은 그런 분들은 대부분 보면 청춘귀, 청춘귀신, 귀신이 붙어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사랑 실컷 못하고 아주 멋쟁이 무슨 청춘 뭐 도수를 받아온 멋쟁이 청춘 할아버지가 오신 게 아니고 더러운 청춘 귀신이 붙어가지고 청춘 실컷 못 풀어가지고 여자들 껄떡거리고 경찰 신고할 정도면은 경상도 말로 오지랖다는 거예요.
음.
실속도 없이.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뭐 대단한 일 어떤 일을 당했는지 모르겠죠. 개과천선은 할 수 있지요. 그거는 이제 일시적으로 그거는 이제 두고 봐야 되겠지. 뭐 어떤 일을 당했다 구체적인 거 없잖아. 이거는 너무 질문이 두리뭉실하니까.
네.
<laughs> 안 그래요?
<laughs> 네.
좀 구체적으로 물어봐 줘야지 뭐. 그래 내 대답을 구체적으로 해주지.
음.
개과천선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성추행범 정도의 그런 분들은 이제 일시적인 문제로 그렇다면은 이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많다고 봐야 되겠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을 안 한다면은. 우리가 무속적으로 봤을 적에 그 사람이 개과천선했다, 뭐 극한 상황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사람이 변한 것 같이 보였다면은 뭐 우리가 봤을 때는 청춘기가 실렸잖아.
네.
근데 일시적인 그 사람들이 아무도 안 믿는 거면 그 앞에 굉장히 습성처럼 뭐 인이 배겼다는 거잖아.
네.
근데 갑자기 막 이 사람이 딱 변했다면 어떤 경우 귀신이 청춘기를 빼면 그게 만약에 경찰서에 갔다 왔다면 경찰서에 갔다 왔다고 해서 나중에 다 그걸 만약에 그게 귀신의 작용이라면은 경찰서에 갔다 와서 빠지진 않는다. 나중에 다시 일어난다 그 일은. 잠시 잠깐 잠을 자는 것 뿐이겠지. 왜냐면 성 그런 범죄가 대부분 보면은 재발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그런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나오면 또 해. 그 사람들은 재발률이 많잖아요, 그게.
네.
그렇기 때문에 개과천선 뭐 경찰서 갔다 왔다고 해서 재발을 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만약에 그걸 갖다가 만약에 재발을 안 하게 하기 위해서는 무속적으로 만약에 그 사람이 그런 경우였다면은 개과천선을 하려면은 근본적인 만약에 그런 더러운 잡기를 빼야 되겠죠.
음.
근데 피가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조상 내력이 그래서요? 조상 내력이 그렇다면 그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 기도해서 내가 이제 기도해가지고 완전히 원인 제거를 해야 된다. 그 골을 싹 풀어버려야 된다고.
그러면 굉장히 오래 걸리겠네요.
그게 쉽지는 않죠. 쉽지는 않은데 단기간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그 정도면 이제까지 뭐 옆에 사람이 의심할 정도면 그죠?
네.
자기 의지가 있어야 되고요. 자기 의지가 없으면 안 되죠. 그거는.
근데 이제 빙의란 게 자기 의지대로 안 돼서 이제 이상한 행동들을 하는 거라서.
네. 네. 빙의는 어떠냐면요.
음,
내가 어떤 말을 이 말을 해야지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자꾸 귀에 들리는 거예요. 조현병이라 일종의. 이게 빙의와 조현병의 그 차이가 참 애매한 거거든요. 그게 빙의라고 다 고쳐지는 게 아닙니다. 못 고치는 빙의도 있습니다. 너무 오래되면 못 고칩니다. 이 빙의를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참 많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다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귀신병도 오래되면 못 고칩니다. 왜? 너무 그 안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게 되면 고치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옆에 식구들도 너무 힘이 들고 고치는 그 당사자도 힘들기 때문이에요. 자기 의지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빙의가 되는, 나는 이야기 안 하고 싶은데 입에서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난 이 말 안 하고 싶은데 입에서 나오는데 어떡해. 자꾸 시키는 거야. 귀로는 자꾸 들려.
어떤 사람은 그런 데잖아. 귀로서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자꾸 그게 들린대잖아. 나한테 그 정도 이야기를 할 정도는 나하고 대화가 되는 거잖아. 자기는 그 말을 안 하고 싶대. 내가 어제 내가 상사 가서 내 이야기를 들었어. 안 하고 싶은데 자꾸 미치겠대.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들린대 자기한테.
<laughs> 음.
환장하겠대.
그러면 독립운동 하신 누군가가 <laughs> 계신 건가요?
그러니까 그 안에 빙의의 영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 어떨 때는 애 같은 행동을 하신단 말이야.
음,
그 행동을 하는 그 자체가 자기가 너무 싫은데 저절로 그게 되니까 미치는 거지.
음,
입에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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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니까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그렇게 보는 거를 아신단 말이야.
음,
아주 중증은 아니지. 자기 인식을 하니까, 그죠? 근데 나는 그 말이 안 나가는데 입에서 자동 테이프처럼 나가는 거거든. 그리고 그게 자제가 안 되는 거야. 자꾸 시킨대. 일어나. 예를 들면 예쁜 빙의가 있고 아주 못된 빙의가 있어요. 빙의도. 조현병은 그자 어떤 사람은 칼로 찔러라 칼로 찔러라 못된 빙의잖아. 누가 시켜서 이렇게 했어야 하는 거 있거든.
음,
그거 거짓말 시키는 거 빙의가. 저 사람이 니 욕했다. 저 사람이 니 욕했다. 진짜인 줄 알고 믿는 거야. 그럼 그 사람 진짜 자기 귀에만 들리는 거야 그게. 예를 들자면 그죠? 근데 아까 이제 좀 이상한 쪽으로 왔지만은 아까 여자를 자꾸 밝히는 그거 개가천선 자꾸 개, 왜 자꾸 개자 붙는지 모르겠지만 개들도 의리 있어요.
<laughs>
아무한테나 안 분다고.
음,
근데 이제 무슨 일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변했다. 잠시 변한 건지 이건 두고 봐야 된다.
음.
근데 그걸 이제 뭐 어떤 건지 우리 같은 무속인 진단을 해봐야 되는 거지. 그거는.
이렇게 뭐 사연만 짧게 보내서는 알 수가 없네요, 그죠?
그죠?
네,
앞에 전후 사정이 없잖아. 전후 사정이. 이게 무속적인 건지 그게 아닌 건지. 근데 그런 것도 있잖아. 사람들이 이제 극한 상황. 우리가 왜 정말 사람이 죽을 때 되면 끊는 거 있거든.
네,
어떤 사람이 막 죽을 때 폐암이 와가지고 좀 도저히 아파가지고 이제 아프면 담배도 안 피우고 예를 들면 술도 안 먹거든.
<laughs> 네,
자기 죽을 짓은 안 하거든. 제가 옛날에 그랬죠. 빙의 환자도 사람 봐가면서 날 죽인다고.
음,
빙의가 뭐야? 다른 영체 살았던 사람이었거든. 그거 아세요? 술 먹고 왜 기어가 필름 끊기는 거.
네네네,
그거 우리 경상도 말로 태태지긴다 하거든.
음,
서울말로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그거를. 그거 할 때와 그것도 막 술주정하는 거.
음,
그것도 사람 봐가면서 안 하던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네,
어려운 사람한테는 좀 덜해요.
네, 그쵸, 그쵸.
지보다 만만한 것 같아 가세요. 그리고 내가 이게 요즘에 이게 범죄자들이 이게 그런 거 한 번씩 보잖아. 재밌어서 한번 보거든.
네,
꼭 보면은 약한 사람한테, 지보다.
음,
범죄를 저지르기 쉬운 사람한테.
그쵸, 어려우면 안 하겠죠.
집에 힘이 약한 여자, 뭐 대상을 정할 때 노인, 어린애들, 나 그런 거 보면 느낀 게 있어요.
어린.
빙의 환자들도 그래요.
그러면 범죄자들도 빙의가 돼서 그럴 수도 있겠다.
난 있다고 봐요.
아, 예.
나는 그 개 중에서 있다 봐요. 근데 그 중에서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것들 있잖아요. 나는 조금씩 있다 봐요. 왜냐면 눈빛이 막 배달 때 광기, 이 제정신을 못하는 것들 행동들이 많거든. 왜냐면 빙의 환자들도 딱 사람 봐가면서 하거든. 꼭 호산세 보면 싹 숨어버려. 센 사람 보면 숨고 이제 귀신들이, 그래서 빙의 잡아내기 힘든 게 숨어 숨어. 딱 멀쩡한 척하고 하는 거 보면 신기해 보면. 그래서 이제 막 개가천선 이야기 나오는데 그 사람은 또 봐야 되겠지. 그거는 좀 사람 변하기 쉽지 않지요. 오늘 신도님께서 질문 주신 거는 어떤 분이 굉장히 여자를 밝히신 분이 계시는데 이제 개가천선을 했다. 더 이상 어느 날 갑자기 여자를 안 밝히더라. 변했다고는 하는데 그 이제 무속적으로 문제가 있나요? 과연 그 사람이 변했을까요? 하고 질문 주셨는데요. 이제 거기에 대한 도연보살이 <laughs> 답을 드렸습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